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0년 6월 2일 기준으로 다크니스가 바로 밸런스 패치가 됐는데, 거의 리뉴얼 되다시피 밸런스 패치가 돼서 일단 어떤 게 패치가 됐는지, 그리고 스킬 트리, 사냥, PVP, 그리고 토벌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티어는 어느 정도일지 한번 예측해보는 그런 영상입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캐릭이 바로 다크니스, 저의 오랜 주캐릭이기도 한데, 자, 어떤 게 바뀌었는지 먼저 살펴보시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회피 기술 및 충돌 시 회피 동작을 자연스럽게 개선하고 이동거리 소폭 상향했다. 이런 부분은 좀 중요시하지 않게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게 뭐냐면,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이동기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정령사냥과 황혼의 질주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이 몬스터랑 부딪혔을 때 얼마나 자연스럽고 빨리 지나가느냐 이거거든요. 보세요. 보시면은, 자, 축! 다시 한번 축! 엄청 빠르죠. 엄청 빠르고 거리가 깁니다. 자, 보시면 요게 빨라지고 멀어졌다는 소리예요. 일반적으로 이 검은 사막에 있는 모든 클래스 중에 거의 제일 멀리 제일 빨리 지나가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것보다 몬스터 옆을 싹 스쳐가는 게 훨씬 더 빨리 지나간단 말입니다. 요거 근데 원래도 좋은데 더 상향을 한 거예요. 지금 이동 속도에 대한 부분은. 원래 기동성이 부분이 나쁘지가 않았는데 요번에 요 패치 기동성 부분이 조금 더 몹 칠 때마다 그게 전멸이거든요. 거의 보시면은. 몹치기라면 훨씬 더 빨리 지나갈 수 있다. 이동 속도 하나도 안 줄어들죠. 그래서 훨씬 더 빨라졌다 이 말이고, 굉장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좋은 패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갈라진 어둠이거든요. 갈라진 어둠이 기술 동작을 변경하고 심화가 추가됐고 PVP 피해량을 조정하면서 데미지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 갈라진 어둠이 다크니스한테 정말 안 어울리는 스킬이었어요. 요 스킬이죠, 이거. 뭐 칼을 3단으로 베면서 상대방이 맞받아치는 좀 쓸모없는 스킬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 일단 이펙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펙트가 존나 이뻐요. 보시면, 자, 칼을 이렇게 꽂습니다. 다시 한번 칼을 이렇게 꽂죠. 그죠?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칼을 이렇게 꽂습니다. 그리고 몸에 잔상이 남아요. 뒤에 보시면 잔상이 남습니다. 잔상 이런 식으로 남아요. 칼을 꽂으면 잔상. 다시 한번 몹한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을 하면서 잔상 빵 이렇게. 그리고 이게 super armor skill이거든요. 기술을 보시면은 갈라진 어둠이 super armor skill인데다가 그리고 아이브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 옛날에는 근접 스킬이었는데 지금은 원거리입니다. 어느 정도?
이 정도. <laughs> 어느 정도? 이 정도. 네, 원거리 폭딜 스킬입니다. 상대방을 넘어뜨릴 수 있으면서도 검은 사막 안에서 가장 긴 원거리 스킬을 한 개 더 보유하게 됐어요. 기존의 재앙의 씨앗이 검은 사막 내에서 가장 긴 원거리 스킬 중에 하나였는데 갈라진 어둠까지 아이브로다가 하나 폭딜로도 그냥 완전히 원거리 클래스로 변모한 거죠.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치빠를 하면서 이제 견제형 캐릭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완전 치빠형 원거리형 클래스로 바뀌었다고 보시는 게 이 스킬 하나 변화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타겟 찍어놓고 빡! 이런 식으로 아이브, 게다가 아이브 딜까지 주기 때문에 굉장히 떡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섀도우가 많이 올랐냐 다크니스가 많이 올랐냐 하도 말이 많은데 이 스킬 하나 때문에 저는 네, 다크니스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또 어떤 게 바뀌었냐면 빗발치는 정령의 유산. 이 정령의 유산 스턴 스킬. 스턴이 빨라졌어요. 조금 살짝 미세하게 빨라졌고요. 빗발치는 절망을 보면은 화면 효과를 개선하고 데미지가 바뀌었는데 솔직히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요. 네, 일단 좀 보여드리자면은 네, 정령의 유산 스턴 요겁니다. 요게 좀 빨라졌어요. 이런 식으로 좀 빨라졌어요. 근데 지금은 제가 이 무빙 캔슬해서 두 번 쓴 겁니다. 원래 두 번 연속 안 나갑니다. 좀 빨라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빗발치는 절망 같은 경우는 주력 사냥 스킬이었죠. 착착 날리는 거. 근데 오늘 개편이 되긴 했는데 막 그렇게 좋아졌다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바뀌었는데 별로 뭐 모르겠어요. 좋아진 거를. 네, 그래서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베디르 함정 데미지 사냥 최근에 베디르 함정이 속도는 빨라졌기 때문에 사냥 데미지가 상승된 거는 40%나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졌다 볼 수가 있고, 착취의 손길 데미지 사냥 데미지 또 올라갔어요. 안 그래도 센데 사냥 데미지 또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착취의 손길 1타 이후에 재앙 씨앗이 빠르게 나간다 이렇게 적혀있는데 실험을 해봤는데 큰 차이는 없더라고요. 보니까 요게 이제 착취의 손길, 착취고 요게 이제 재앙인데, 그냥 재앙의 씨앗을 쓰면은 이렇게 나가는데 착취를 쓰고 쓰면 빨리 나간다 이 말이죠. 1타, 1타격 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타격 후 빨리 나간다 이 말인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콤보를 우겨 넣는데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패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재앙 또 요번에 두 번째 주력 패치죠. 공격 범위와 속도를 소폭 증가하고 심화 흐름을 만들었어요. 이게 얼마나 사기냐면, 일단은 아까 전에 말한 갈라진 어둠과 두 번째 사기인데, 자, 보시면은 재앙의 씨앗 두 번 씁니다. 꾹 누르고 있어 보세요. 이렇게 두 번 사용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두 번째 거 할 때 방향을 지정하면 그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보세요. 제가 뒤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뒤로 이렇게 와요. 그죠? 한 번 쓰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반대쪽 앞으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갑니다. 그냥 두 번째 스킬, 두 번째 사용할 때 방향을 지정하면 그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포지셔닝 하는데 좋아요. 뒤로 이런 식으로. 게다가 범위도 증가했기 때문에 사냥에도 좋아졌고 이렇게 좋아졌다고 보시는 게 맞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황혼의 질주. 이동거리를 증가하고 다른 기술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했다. 이게 보면은 캔슬하는 캔슬. 그러니까 원래는 뭐 재앙의 씨앗 이렇게 쓰고 있으면은 뭐 구르기로 이렇게 해야 되거나 해서 잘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이런 모션을 사용하고 있는 중에도, 자, 모션을 사용하고 있는 중에도 황혼의 질주 쓰면 캔슬은 날아가요. 이렇게. 특정 클래스들이 가지고 있죠. 뭐 디트의 이제 순간 포격이라든지 이런 스턴 쓰다가도 이런 식으로 캔슬해서 나갈 수 있어요. 스킬로 캔슬 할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뭐 스킬, 왜냐면 상대방이 붙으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스킬을 걸려다가 상대방이 다가와서 그 걸려다가 뒤로 이렇게 쭉 빠지는 거죠. 이렇게 캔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생겼고요. 하나가 더 생긴 게 어떤 거냐면은 좀 거리는 일단 좀 길어졌습니다. 거리가 어느 정도 좀 길어졌는데 쭉 좀 길어졌는데 일단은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이 황혼의 질주에 경직이 붙었어요. 기술 보시면은 여기는 황혼의 질주에 경직이 붙어가지고 연계도 가능합니다. 짧게 맞으면 근데 차라리 연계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몹들이 경직당하죠. 보이시죠 방금? 방금 몹들이 경직당한 거 보셨죠? 그쵸? 원래 경직 이후에 스턴 연계가 되는데 끝에 맞아야지 연계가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연계가. 네. 그러니까 중간에 스쳐갈 때는 연계가 잘 안 되고, 네, 스쳐 끝에쯤 맞으면은 이렇게 경직 맞으면은 연계를 이렇게 넣을 수 있다. 그래서 황혼의 질주에 경직이 생기고 중간에 캔슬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기고 거리가 길어졌다. 그리고 여기 있는 갈라진 어둠이 원거리 아이브 폭딜 스킬로 바뀌었다. 재앙의 씨앗이 두 번으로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엄청나게 패치가 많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자, 우선 스킬 트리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스킬 트리 한번 보여드릴 텐데, 보자. 자, 우선은 사냥 스킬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냥 스킬은 제가 이렇게 좀 이따 사냥을 보여드릴게요. 정령의 유산, 그리고 착취의 손길, 갈라진 어둠, 그리고 정령사냥, 재앙의 씨앗, 그리고 베드레의 함정, 처형 이렇게 힐까지 넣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빗발친 절망을 넣으시는 분도 꽤 계신데 우선은 지금 제가 해본 사냥터에서는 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잠시 후 사냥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PVP 스킬인데 이니시 스킬인 정령사냥 1번, 그 다음 연계인 정령의 유산, 그리고 재앙의 씨앗 3번, 그리고 착취. 요건 똑같습니다, 예전이랑. 그리고 5번은 황혼의 질주. 근데 여기에 스턴을 넣었어요.
그 이유가 뭔지 아시죠? 경직이 생겼으니까 연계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령유산 2번 넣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갈라진 원거리 견제기인 어둠 힐까지 총 8개 사용하시면 되고, 자, 토벌 스킬인데 토벌은 좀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정령산화가 들어가고 슈퍼아머가 2개, 정령사냥과 황혼의 질주가 빠졌어요. 정령산화, 정령의 유산, 그리고 착취의 손길, 갈라진 어둠, 재앙의 씨앗인데, 이 돌진기인 황혼의 질주나 이 정령사냥 같은 경우는 보스한테 붙으면 안 써요. 그래서 평타를 치는 경우가 많아서 차라리 그냥 슈퍼아머가 아니더라도 이 스킬 4개 중간에 섞어줄 수 있는 정령산화를 넣었다. 이렇게 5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계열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라브 아이브입니다. 정령유산, 라브리프, 착취의 손길 아이브, 어둠 아이브, 절망 잘 안 쓰니까 패스, 재앙의 씨앗, 라브리프, 배들의 함정, 아이브. 네, 아이브 라브 쓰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스킬 트리 계열 알려드렸고, 사냥하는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사냥하는 거. 사냥은 일단은 이 클래스가 제 부캐릭이기 때문에 스킬 레벨이 3레벨밖에 안 돼요. 3레벨밖에 안 되고 19,400 정도인데 17,500인 비밀 거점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냥이 막 그렇게 막 사기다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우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사냥이 뭐 다른 클래스에 비하면 사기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예전에 그 안 좋았던 다크니스의 사냥에 비하면 엄청 빨라졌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투력은 한 2000 정도 높은 곳입니다. 별사탕 잡고 일단 확실히 스킬들의 범위가 넓어지니까 사냥이 훨씬 빨라졌죠. 예전엔 상상도 못할 정도로 데미지도 절대 적지 않고 사냥은 그냥 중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상 정도. 다만 좀 단점이 좀 있죠. 일단 좀 그림에 해를 끼치기 때문에 상자들은 다 먹어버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착취나 스킬들 거의 범위가 다 늘어나가지고 범위 거의 광범위 스킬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점이 지금 보시면은 이 재앙의 씨앗 2타 후에 그 좀 멈추는 현상이 있는데 운영자분들은 좀 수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2타 후에 멈춥니다, 살짝. 요게 지금 단점이에요, 단점. 사냥 같은 경우도 네, 예전에 비해서 한 2배 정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완전 최상은 아니더라도 중상급 사냥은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보면은 이제 토벌을 좀 보여드릴까요? 토벌 같은 경우도 많이 궁금해 하시니까.
토벌 같은 경우도 많이 좋아졌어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그냥 비슷한 투력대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높은 걸 돌리니까 되게 별로라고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냥 동투력대로 돌려보겠습니다. 네, 동투력대로 돌려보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좋은 거를 보실 수 있으니까 요 정도 돌려볼게요. 따란딴. 보시면은 사냥이 절대 나쁘지, 토벌 절대 나쁘지가 않아요. 중간에 이제 슈아가 아닌 스킬을 섞는 대신에 이제 평타는 안 칩니다. 이제는 보시면은 원래는 평타를 많이 치는데 지금은 이제 평타를 거의 안 치죠. 이런 식으로 토벌 깔끔하게 가능합니다. 완전 최상위보다는 빠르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빠른 속도다. 토벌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우선 이제 전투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투기장을 좀 많이 해봤어요. 투기장을 많이 해봤고 했는데 확실히 속도감 면에서 좀 많이 좋아졌죠. 이 다크니스라는 클래스는 사실 이 클래스를 이해를 못하면은 좀 어려운 클래스 중에 하나예요. 왜 어렵냐면은 보면 다크니스를 하는 분들이 좀 어떻게 플레이를 하냐면 무조건 들어가요. 무조건 들어간 뒤에 막 스킬 쓰고 이렇게 싸우거든요. 마찬가지로 정령사냥도 들어갔다가 막 싸워요. 근데 다크니스는 실질적으로는 거리를 유지하면 싸우는 캐릭이에요. 예를 들어서 원거리에서 이렇게 유지를 하다가 뭐 스턴 걸고 막 유지 이렇게 스킬 쓰고 하다가 상대방이 근처에 오면 뒤로 물러나서 스턴 빵 빵 빵 쓰고 또 스킬 쓰다가 또 이렇게 스킬 쓰다가 상대방이 또 근처에 오면은 이런 식으로 또 빠져서 스킬 쓰고 이렇게. 그냥 이거 기본적인 거거든요. 치빠 치빠인데 거의 치빠 치빠라기보다는 빠빠빠빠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크니스는. 그렇게 하면 상대방과 거리를 최대한 벌리면서 가지고 있는 원거리 스킬들로 이득을 보고, 만약에 상대방이 넘어졌다 그러면 이제 돌진기로 빠르게 들어가서 뭐 콤보를 넣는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죠. 기본적으로. 자, 우선 기본 콤보는 다들 아시다시피 정령사냥 경직을 맞춘 후에 스턴을 맞추고 재앙의 씨앗 빵, 빵, 착취 3번까지 들어갑니다. 여기 기본 콤보예요. 지금 쓴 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가장 기본적인 콤보, 경직 걸고 스턴 걸고 재앙 씨앗 2번 빵, 빵, 3타 빵, 빵, 빵. 근데 이게 참 좋아진 게 뭐냐면 예전에는 이 재앙의 씨앗에 맞아도 막 재앙의 씨앗 맞으면은 상대방을 좁혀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지금은 재앙의 씨앗 맞으면 앞으로 들어가는 이게 생겨가지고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 여러 가지가. 그래서 좋은 것 같고, 기동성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찬란한 돌진 쓰고 구르고 그리고 뭐 앞으로 갔다가 구르고 막 이렇게 하는 부분. 실질적으로 오늘 상향이 되기 전에도 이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거의 홍련이랑 맞먹을 정도로 기동성이 좋은 클래스였거든요. 근데 오늘 패치로 기동성 패치 좀 더 좋아졌고 스킬도 많이 개편해서 딜적인 부분도 많이 개선됐고, 그래서 좋아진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현재.
좋아진 게 참 많은 것 같다라는 부분 설명해 드리고 싶고, 거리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재앙의 시작 거리가 이 정도, 거의 이 정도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거 이렇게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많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 이겁니다. 이 투기장을 좀 해서 제가 요거는 편집 영상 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그래서 이렇게 패치가 됐고 많은 게 바뀌었는데, 그러면 티어가 어느 정도인지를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요즘은 사실 티어라는 걸 정하기가 참 힘든 게 데미지 밸런스에 대한 부분이 크거든요. 딜 밸런스에 대한 부분은 큰데 냉정하게 말해서 아크메이지보다는 위인 것 같아요. 아크메이지보다 사냥 좋고 토벌 좋고 다 좋아요. 파밍에 대한 부분 다 좋고, 근데 그리고 전투에 대한 부분도 솔직히 안 좋은 게 전혀 없다 봐요. 그래서 원딜은 거의 헌터 바로 아래? 뭐 대충 티어 정리를 하자면은 제가 메모장으로 좀 정리를 해놨는데, 이번에 티어 정리 올라갈 그런 내용을 좀 미리 보여드리자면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티어까지 가지 않겠는가. 네. 아처, 홍련, 도제, 헌터 4대장이고 바로 요 정도까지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은 들어요. 샤이보다 전투 능력은 뛰어난데 파밍은 샤이가 더 좋으니까. 네, 요 정도? 거의 top 6 안에 들지 않겠나요, 지금? 제가 근데 제가 다크니스 좀 고인물이라서 좀 오버하는 걸 수도 있는데 지금 굉장히 성능이 그 정도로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요 정도. 하지만 밸런스 패치 다 확인하고 캐릭을 좀 더 해보고 이 티어 정리할 땐 좀 많이 변경될 수도 있다는 점은 유의하시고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크니스의 밸런스 패치 스킬 트리 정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